지금 저 밑에 저희가 운흥리 마을, 제가 출발했던 그런 마을인데요. 그 마을에서 이 골짜기 따라 쭉 올라왔고, 이 봉우리 봉우리가 있을 때마다 잠깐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를 반복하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와, 와. 네, 건너편 상모봉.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상학봉 같고요. 이쪽으로 관음봉, 뒤에 문장대가 뒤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십사 분 만에 상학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팔백육십이 미터입니다. 묘봉 가는 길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사 점 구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일 분 만에 암릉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 묘봉 올라가는 가파른 계단입니다. 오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오 분 만에 묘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팔백칠십사 미터입니다. 자, 묘봉에서 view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이 암릉이었고요. 아, 멋있네. 네, 여기는 운흥 일, 이인데요. 묘봉 두부마을이라고 식당 이름입니다. 마을 이름이 아니고요. 운흥 일, 이 묘봉 두부마을 옆으로 지나서 진입을 하면은 저 뒤에 이제 상학봉과 묘봉으로 가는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초입에서 오십 미터 걸어오면 운흥 일, 이 마을 회관이 있습니다. 이 마을 회관을 통과해서 바로 진행합니다. 네, 속리산 묘봉 가다 보면은 이렇게 탐방로 예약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홈페이지에서 사전에 인터넷 예약을 하고 오거나 또는 현장에서도 이게 예약 그 입장을 할 수 있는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온도 측, 측정하는 데도 있고요. 어, 확인해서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쪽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여기 두 번째 뒤쪽 봉우리가 이제 상학봉이고 네 번째 봉우리가 토끼봉인데, 토끼봉은 지금 현재 비법정 탐방로라서 갈 수는 없습니다. 네, 오늘 올라갈 속리산 코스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가 운흥 일, 이 현재 여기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빨간 선 따라서 상학봉으로 올라간 다음에 묘봉을 거친 다음에 다시 북가치로 내려서고 미타사를 통해서 다시 운흥 일, 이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치에서는 상학봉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묘봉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입구에서 오백 미터 올라오다 보면 이쪽에 탐방로라는 이정표가 있는데요. 이 탐방로 따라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상학봉 삼 점 이 킬로미터, 묘봉 사 점 이 킬로미터 이쪽으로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속리산 묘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운흥 일, 이에서 출발해서 상학봉을 찍고 묘봉을 거쳐서 미타사 쪽을 향해서 내려간 다음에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흥리에서 지금 팔백 미터 왔고요. 왔는데 이쪽 직진하면은 토끼봉 가는 길인데 비법정 탐방로라서 갈 수가 없고요. 오른쪽 상학봉을 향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네, 운흥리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는데요. 아주 편안한 길, 살짝 오르막길 올라왔고, 여기서 묘봉 쪽으로는 우회전해서 삼 점 육 킬로미터를 갑니다. 지금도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상학봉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저 위에 능선에 올라설 때까지는 계속 경사도가 심한 돌계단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자, 현재 이 점 일 킬로미터 사십육 분 만에 운흥리 안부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굉장히 가파르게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를 올라온 것 같고요. 굉장히 좀 가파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상학봉 쪽은 왼쪽으로, 이쪽으로 일 점 구 킬로미터, 묘봉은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아있는데 역시 계속 오르막입니다.
자, 이제 올라가는 중간에 조망이 딱 트인데 봤는데요. 지금 저 밑에 저희가 운흥리 마을, 저희가 출발했던 그런 마을인데요. 그 마을에서 이 골짜기 따라 쭉 올라왔고, 이쪽 올라온 다음에 이제는 방향이 저쪽 멋진 봉우리가 있는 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야, 경치가 정말 멋있습니다. 잠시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봉우리 봉우리가 있을 때마다 잠깐 내려갔다 올랐다 내려갔다 올랐다를 반복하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도끼봉 같은데요? 아닌가요? 저는 그 멋있는 암벽 바위들 모양이 너무 멋있는 곳에서 잠시 쉬고 있습니다. 네, 운흥리에서 삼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이제 상학봉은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경치가 정말 멋있습니다. 아, 저쪽으로 굉장히 멋있는 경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 트랭글이 상모봉이라고 알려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멋진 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제 이쪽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모봉에서 좀 내려갔다가 다시 저 건너편 쪽을 향해서 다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네, 조금 전에 여기 상모봉에서 쭉 다운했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상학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출발했던 운흥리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건너편 상모봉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건너왔고요. 이제 상학봉을 좀 더 가야 됩니다. 계단이 꾸준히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상학봉 같고요. 이쪽으로 관음봉, 뒤에 문장대가 뒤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야, 바위 틈에서 자라는 소나무입니다. 네, 총거리 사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십사 분 만에 상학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팔백육십이 미터입니다. 네, 상학봉은 조망이 잘 보이진 않고요. 그리고 조망 보려면 이 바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기는 좀 위험한 것 같아서 살짝 바위 옆으로 빠지면은 지나온, 지나온 쪽으로의 조망을 살짝 볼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왔습니다. 네, 여기 상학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묘봉 쪽으로 일 킬로미터 더 진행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학봉 오는 구간도 마찬가지로 묘봉 가는 구간처럼 구간도 마찬가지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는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상학봉에서 십 미터 정도 내려오면 묘봉 가는 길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쭉 가면 묘봉이 나오고요. 저쪽에 관음봉, 문장대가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총거리 사 점 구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일 분 만에 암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팔백육십 미터입니다. 어, 상학봉에서는 칠백 미터 왔고요. 이제 묘봉까지는 삼백 미터 가면 되겠습니다. 야, 경치가 멋있네요. 아, 저희가 이제 묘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묘봉을 가기 위해서는 한 차례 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아, 저기가 이제 묘봉이 되겠습니다. 와, 저 바위 진짜 멋있네요. 마지막 묘봉 올라가는 가파른 계단입니다. 아, 경사가 거의 한 육십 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여기는. 묘봉 오르는 계단인데요. 아, 되돌아보니까 정말 멋있는 경치가 있네요. 여기 암릉 지나왔고요. 이쪽으로 해서 다 지나온 길입니다. 아, 네, 이제 묘봉은 이렇게 가파르게 좀 올라가면 됩니다. 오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오 분 만에 묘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팔백칠십사 미터입니다.
어? 불지형 앞에 두 개니까 그 자연에 딴, 딴, 딴 동네였다고 생각을 하고
자, 묘봉에서의 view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못 찾아요.
아, 좋네요. 저쪽으로 올라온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이 암릉이었고요. 아, 멋있네요.
요, 여기 묘봉
자, 지나온 길이고요. 저쪽이 우-, 출발했던 운흥리 일, 이 마을이고요. 이쪽에 정상 쪽에 보면 바위들이 좀 있는데 이쪽 방향을 보면은 관음봉이 있고 옆에 문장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기 관음봉이 보이고요. 이 옆에 문장대가 보이고 이쪽에 천왕봉이 보이는 속리산 능선이 잘 보이는 묘봉 정상에서 조망입니다. 네, 이제 묘봉에서 좀 쉬었고요. 이제 하산하게 됩니다. 상학봉에서 올라왔는데요. 이제 북가치 쪽으로 해서 미타사로 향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북가치까지는 육백 미터 내려갑니다. 네, 내려가면서 되돌아본 vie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출발점 운흥리 마을이 있고요. 저 뒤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올라타서 이 암릉, 상학봉 암릉을 지나서 저 위에 묘봉 정상이 지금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팔 분 만에 북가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묘봉에서는 육백 미터 내려왔고요. 여기서 왼쪽 미타사로 내려갈 건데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저감인데 여저감 쪽으로 가면은 법주사 쪽으로 하산을 하게 됩니다. 오늘 차량 회수 때문에 미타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내려갑니다. 네, 미타사로 내려가는 길은 흙길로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총거리 팔 킬로미터 네 시간 육 분 정도 소요됐는데요. 여기서 묘봉가는 이 점 육 킬로미터 지점인데 이렇게 임도길을 만나게 되네요. 아, 이렇게 만나게 되고 이쪽으로 가면 미타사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냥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네요. 네, 현재 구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이 분 소요돼서 제 하산을 정리할 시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운흥 일, 이 마을에서 출발해서 상모봉, 상학봉, 암릉, 그리고 묘봉까지 올랐다가 북가치로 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오늘 올라가면서 보였던 암릉이라든지 여러 바위들이 굉장히 멋있었고, 그 능선 타면서 바라보이는 조망들도 굉장히 아름답고 멋졌습니다. 그리고 묘봉에서 바라봤던, 어, 관음봉, 천왕봉, 그리고 문장대까지 그 능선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도 아주 즐겁게 잘했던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